개경계 무상심심미묘 법백천만겁난조우아금문견특수지 원해열의 진실을 개법장진은 오마라나 마라다 오마라나 마라다 오마라나 마라다 나무연지해 불보살 나무연지해 불보살 나무연지해 불보살 여시안문일시불제사이국 기수극 고덕언여 대비구승 천이백오십인국의 시대라. 중소지시 장로사리불 마하목걸윤 마하가선마하 가절연 마구치라 리바다 주리반타간안타란타나후라 도본마대빈도로 바라타 가루타니마하거빛나바꾸로 아로누타 여시등 최대제자 병계보살마살문수사리법방 아일타보살 건타제보살상 정진보살연 여시등 제대보살 급석제한인등 무량제천 대중구 이시불고 장로사리불 정시서바 사십만억불토유 세계명활극락기토유불호 아미타금 현재설법 사리불 비토와 고명이 극락기국 중생무유중공 한수제라 고명 극락우사리불 극락국토 실중난순 실중낭 실중앙수 계시사보주자비 오시고 비국명이 극락우사리불 극락국토요 칠원이 팔공록수 충만기중지저 순이금사포지 사변기도 금문유리 팔해 압성상윤우강력이 금문유리 팔해자그적주만호 이염식시지중연하 대여결운 정색정광 황세황광 적세적광 백세백광 비묘향결사리불 극락국토성취여시공덕장 업무사리불 비불국토 상작천하 황금이지수야 역시 오천만 다라와 기토중생 상위정당 가기의그 성중묘화 공양타방 십만억불유기식시 한도봉구 반사경행사리불 극락국토 성취여시공덕장험 우차사리불 비국상유 종종기묘 잡색지조배가 공자앵무사리 가릉빈가 공명기조 시제중조 주야육시출 하음 기음연창호 근노력질보리분 발성도분 여시등버기토중생문시의미 개실염 불염 뻐염성 사리불염무리 차조실시대보소생소외자 기불국토무 사막도 사리불 기불국도 상모악도 진명항유시시제중조 개시아미타불용용 법운선유 변학소작사리불 비불국토 비풍치동체보왕수 급보라망출미묘흠 비어백천종아 동시굴장문시음자 자연계생염불염포염승지심 사리불 기불국토 성취효시공덕장엄 사리불 어여이운하 비불하고 아미타 사리불 비불 강명무량조 시방궁 무소장애 시고호이 아미타우 사리불 비불 승명급기 민무량무변하승이극 고명아미타 사리 아미타불 성불일에 어금식거후 사리불 비불뇨 무량무변 성문제자계 아라한 비시 산수지 소능기 제보살 중역부여시 사리불 비불국토 성취여시 공덕장엄 우사리불 극락국토 중생생자 계시아비발지 기중사유 일생무측 기수신다비시산수 선홍기지 단가예 무량무변하승기설 사리불 중생문자 응당발언 원생비국소이자 등여여시 재상선인 구의 일처 사리불 불가의 소성근 목덕인연 즉생비국 사리불 야교 선남자 선여인 문설아미타불 집진명호 약일일 약이일 약삼일 약사일 약오일 약육일 약칠일 일심불란 긴임명종시 아미타불 현재성중 현재 이전신 용시 신불연도 즉득왕생 아미타불 극락국토 사리불 알견시리고설찬약유중생문시설적 응당발언생피국토 사리불 야금자 찬탄 아미타불 불가사의 공덕지리 동방여규 아촉비불 수미상불대 수미불 수미강불 묘음불 여시등 항아사수제불 하거기국출 광장설 산변부 삼천대천세계설 성시론 여등중생당 신시징 찬불가사의 공덕일치지불 소호염경 사리불 남방세계 유일월 등 명문강불 태연변불 수미등불 무량정진불 여시등 항아사수제불 가거기국출 강장설산 변부 삼천대천세계 설성실언 여등중생 당신세징찬불가사의공덕 일체제불소호염경 사리불 서방세계 유무량수불 무량상불 무량당불 대강불 대명불 보상불 정강불 여시등 항하사수 제불가거기국출강장설산 변부 삼천대천세계 설성실언 여등중생 당신세 칭찬불가사의공덕 일체제불소 호염경 사리불 옥방세계 유연변불 재승음불 안저불 일생불 망명 여시등 항하사수 제불가거기국출강장설산변부 삼천대천세계설 성실언 여등중생당 신세 칭찬불가사의 공덕일체제불소 호염경 사리불 아방세계 유사자불 명문굴 명방불 달마불 법당불 지법불 여시등 항하사수 제불가거기국출강장설산변부 삼천대천세계설 성실언 여등중생 당신세징찬 불가사의 공덕일체제불소 호염경 사리불 상방세계유 법문불 수강불 향상불 향강 개연면불 얍색부 하엄신불 사라수왕불 보아덕불 견일체불 수임이 삼불 여시등 항하사수 제불 가거기국출강장설상 연부 삼천대천세계설 성실언 여등중생 당신세 징찬불가사의 공덕 일체제불소 호염경 사리불로야이우나 아고명일체제불소호염경사리불 아교선남자 선여인 문시경수지자 금문재불명자시제선남자 선여인 개일제제불지소호염 해드불태전어 한유더라 사임약삼보리시고 사리불려등계 당신도아급제불소설 사리불 약유인 희발언 금발언 당발언 욕생아미타불국자 시제인 등 개득 불태전 홍안유다라 사임약삼보리 어피국토 약이생약 금생약 당생시고사리 대선남자 선여인 야규신장 당발언 생피국토 사리불여금자 징찬 제불불가사의 공덕 비제불 등 역징찬하 불가사의 공덕이작시연서가모니불능이 심난희오지사능어 사바국토 오탁세업탁 견탁돈해탁 중생탁명탁 그안요다라 삼약삼보리 이제중생 설시일체 세간난신지법사리불 당기야 오탁세 행찬한사드 안요다라 삼약삼보리 일체세간 설찬한신지법시심난 불설차경이 사리불 급제비구 일체세간 천예 나술아 등문불소설라니 신수 장애이 거발일체업장금 번득생정토다라니 나무아미타바 아타다야 타디 아타미리 도바비 아미리다 십단바비 아미리다 비가란제 아미리다 비가란다 가미니 가가나 기타가레 사바 나모 아미타바야 라탕아다야 타디야타미 도바비 아미리다 디탐바비 아미리다 비가란제 아미리다 비가란다가미니 가가나 기타가레 사바하 나모 아미타바야 타타다야 타디야타미리 도바비 아미리다 시탐바비 아미리다 비가란제 아미리다 비가란다가미니 가가나 기타가레 사바.